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친구들 어떻게 나의 죄를 고백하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했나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또 잘 자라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큐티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5장 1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를 이리저리 다니며 두루 살피고 생각해 보아라. 성의 광장을 모두 뒤져 정직한 일을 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는지 찾아보아라. 진리를 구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는지 찾아보아라. 너희가 찾을 수 있다면 내가 이 성을 용서해 주겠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 백성들 중에서 정직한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라고 이야기했어요. 정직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사람이죠. 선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이 백성들이 타락하고 우상숭배하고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죠. 한 사람이라도 찾아보래요. 그런 사람 한 명이라도 있으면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겠대요. 심판하지 않으시겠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있는 정직한 사람들일 거예요. 하지만 이때는 그런 사람들이 없었어요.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사람들을 돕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다 그런 친구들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정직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약한 사람들을 돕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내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까요? 나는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있고 약한 사람들을 돕고 있는지 점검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 선한 사람, 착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정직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는 주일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주일에 뵐게요. 안녕!